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laughs> 박진호입니다. 오늘 부산 본점에서 촬영을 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대 중고차 괜찮은 매물들 안 뻔한 걸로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오늘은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안 넘는 선으로 안 뻔한 차종들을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뭐 더뉴 그랜저 아이지라든지 뭐 소렌토라든지 케이 세븐 프리미엄 이렇게 뻔한 거는 안 나올 예정이니까 재밌는 상품들로 준비를 했으니까 편안하게 시청해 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영상을 보시다가 나 마음에 든다 하시는 매물들이 있으면은 상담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밌게 영상을 시청하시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끝나는 것처럼 <laughs> 아직 끝나는 거 아닙니다. 자, 민수야, 이렇게 보면은 차가 엄청 많죠? 이렇게 보면은 차가 엄청 많죠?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차량 금액이 궁금하다 하면은 대략적으로 아는 차량이 있고 모르는 차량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제네시스 아이지 쓰리 모델 전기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요게 대충 얼마 정도 하는데 뭐 삼천 중반 이렇게 대충 나오잖아.
삼천 중반?
근데 첫 번째 차량은 그런 게 불가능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 뭔지 일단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신기하죠? 일단 첫 번째 차량부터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차량이 이제 케이지 모빌리티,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쌍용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모델이죠. 케이지엠의 액티언입니다. 액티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액티언이라고 하면 구형 액티언을 떠올리시겠지만 사실은 액티언이 리뉴얼이 돼가지고 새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케이지 모빌리티 쌍용의 액티언 제이 백이십 이륜의 에스 칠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약 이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신차급 차량입니다. 무사고 보험이력 깔끔하고요. 이 차량은 실내가 이렇게 아주 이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차 가격이 약 삼천사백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중고차 시세로는 이천 중후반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모델도 이천팔백만 원 정도 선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열 시트도 앞으로 제껴서 뭐 캠핑으로 차박으로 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차량을 왜 제가 첫 번째 차량으로 꼽았냐? 모르셨지 않습니까? 아, 솔직히 잘 모르잖아요, 이런 차량을. 뭐 언제전 액티언이고 코란도에서 뭐 똑같은 플랫폼 써가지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거 아니냐, 단점들을 많이 꼬집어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요 정도 금액선에서 기아나 현대 차량으로 괜찮은 에스유브이를 살라고 하면은 못 삽니다. 삼천만 원 다 위로 올라가 버리잖아. 이천만 원 중후반대에서 포지션을 꽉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무엇보다 실내가 너무 이쁘고 계기판도 이렇게 쫙 돼 있어가지고 살짝 커브 곡선 너무 이쁘게 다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뭐 에이에스씨씨 옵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핸들 열선, 핸들 모양도 너무 이쁘게 잘 나와 있죠. 그다음 오토 홀드 버튼이 특이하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 기어봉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 거의 뭐 작네?
이건 공감 못 하겠네. 비엠더블유 M 시리즈 모델처럼 굉장히 조금만 하다. 아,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왜 이렇게 만지기가 좀 찝찝하노. Ambient light 여기서부터 이렇게 쫙 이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타서 위쪽에 보시면 sun visor 비닐도 제거를 안 했습니다. 온클 시트. 어.
액티언이 근데 중고차 시장에서 잘 나갈까요?
사실은 제가 좀 빠르게 찍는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이천 중후반대 가격만 놓고 본다고 하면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이유는 케이지엠이라는 비선호 브랜드 차량인 게 조금 큽니다. 아무리 차가 좋고 잘 만들어졌고 뭔다고 하더, 하더라도 현대기아차가 우리 국내에서는 먹어주기 때문에 중고차 판매량에 있어서도 조금 더디다. 자, 두 번째 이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들으십시오. 지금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중고차 가격만 놓고 봤을 때 이렇게만 보면은 와, 저거 살만한데? 라고 하잖아요. 근데 신차 가격이 삼천사백에서 삼천오백 정도 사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거기에서 만약에 할부로 해서 산다라고 쳤을 때는 신차를 샀을 때나 중고차로 샀을 때 가격적인 메리트가 줄어든다. 금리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너무 높은 가격에서 액티언 신차급을 구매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월 납입료를 신차랑 중고차랑 비교를 해보시고 구매를 하셔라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재고 상품이 남아있을 경우에는 케이지엠에서 아마도 재고 할인을 또 할 거예요. 뭐 백만 원이든 그런 것까지 다 받는다고 하면은 신차로 샀을 때 메리트가 조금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유로는 신차 금액 대비 아직도 감가가 크게 많이 되지 않아서 사람들이 중고 차량으로 많이 선호를 하지는 않는다. 제 내피셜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괜찮은.
아, 그런 것까지 다 생각하고 샀지 나는. 실제로 구독자분이 이 차량을 판매를 하셨는데 고객님이 비교 견적 플랫폼에서 견적을 다 받고 오셨습니다. 제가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챙겨드렸어요. 그래서 당일날에 어 너무 만족하신다면서 바로 판매를 하시고 가셨고, 제가 신차 가격 대비해서 아무리 재고 차량이라 하더라도 이 차량보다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천팔백만 원대에서 판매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대표님, 오늘은 진짜 좀 안 뻔하네요.
아이, 그러면 아, 절대 안 뻔하지. 오늘 뭐 소나타 뭐 이런 거 기대도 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 차량도 질질 끄지 않고 특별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바로 옆에 있었던 차량인데 이 차량이 이제 토레스입니다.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형 이천이십이 년 시월 최초 등록된 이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무사고 토레스 차량입니다. 실내로 살펴본다고 하면 이렇게 이제 블랙 시트로 깔끔하게 전자식 계기판, 센터 fascia 쪽 화면은 큼지막하게 돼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 터치패드로 미래지향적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은 신차 가격이 약 삼천백만 원 정도로 하고 현재 시세로는 이천 초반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투싼이나 스포티지 같은 거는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토레스는 사실은 그만큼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신차 가격이 얼마인지 중고차 가격으로 지금 얼마가 팔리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도 이천 초반대 내에서 메리트 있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다. 그리고 쌍용차답게 출고한 지 얼마 안 되고 키로수도 이만 킬로밖에 안 됐지만 천만 원 정도가 날아가 버린 상황. 신차가가 삼천백만 원인데 천만 원 정도면 거의 삼분의 일 가격이 날아가 버린 상황이거든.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서 두 번째 차량으로 넣었습니다.
근데 아까랑 비슷하게 생겼어.
아, 정답! 정답! 보시면은 앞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까 액티언이 이렇게 생겼어요. 비슷하죠? 근데 얘는 앞에만 보면은 지프에 로키씨라고 있어요. 지프 체로키를 좀 많이 닮았습니다. 토레스가 처음에 출시가 된다고 했을 때 인기가 굉장히 많았거든. 국산 뭐 지프 차량 느낌이 난다 라는 평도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디자인은 잘 뽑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거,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멋있지 않나? 랭글러 느낌도 좀 나고, 랭글러도 이런 거 달려있잖아. 어.
어, 아닌 것 같은데요?
어머, 왜? 그렇다 해라, 그렇다 해야지 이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어, 그리고 이런 것도 한번 보세요. 이런 거 어디서 본 적 없습니까? 벨라 이런 데서, 아, 랜드로버에서 어디서 본 적 없습니까?
랜드로버.
지바겐, 미니 지바겐. 어, 아, 뭘 욕을 왜 먹는데?
욕을 좀 먹으실 것 같아요.
어디 있는 그대로 말한 건데. 인식씨, 밥 먹고 왔어요?
밥 먹고 왔습니다.
잠시만 여쭤보겠습니다.
네네네.
여기 보면은 뭔가 떠오릅니까?
바퀴.
지바겐.
아, 지방에 떠오르죠.
아, 아, 요거는 벨라.
오, 아.
벨라. 오케이. 요거는 랭글러.
오. <laughs> 예, 예.
아, 가십시오 이제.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나는 랭글러도 타고 싶고 지바겐도 타고 싶고 랜드로버 벨라도 타고 싶다, 토레스 이천 초반대면 삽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남현씨 잠시만 일 분만. 아, 일단 파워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은 떠오르는 게 없습니까? 예, 여기 이 부분 지바겐, 지바겐.
아, 지바겐.
예. 아, 그치. 자, 여기를 보면은 벨라, 벨라. 여기, 여기를 보면 떠오르는 게 뭐 없습니까? 벨라.
레인지로버 벨라.
아, 그렇지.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혹시 떠오르는 랭, 랭글러, 랭글러.
아, 요쪽은 또 이제 랭글러의 살짝.
아, 그치. 요렇게 아, 단합이 잘 되는 부산카입니다. <laughs> 실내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 차량도 역시 옵션 빠지는 게 없어요. 에이에스씨씨 버튼 있고요. 차선 이탈 보조장치 다 있고요. 메모리 시트나 에이치유디는 없습니다. 대신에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다 있고, 통풍 시트가 여기 있거든요. 오토 홀드 버튼 여기 있고요. 파워 전동 트렁크 여기 있고요. 핸들 열선도 이렇게 터치만 하면은 원터치로 다 되기 때문에 좀 편안하다. 후방 카메라 화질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ambient light 쫙 한 줄로 돼 있고, 저녁에 보면은 굉장히 이쁘다. 아, 그리고 요 차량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요 두 차량 실제로 차주분들이 계시면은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특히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차량을 운행을 해보면 굉장히 차체 높이가 높은 느낌, 내가 정말로 이거 오프로드 차량을 타는 건지 지바겐을 타는 건지 랭글러를 타는 건지 토레스를 타는 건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장점이 될 수도 있고요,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토레스는 디자인 때문에 여성분들도 많이 선호를 하시거든요. 여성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높이 있는 차량을 운행을 하신다고 하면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레스나 액티언을 만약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반드시 근처 매장을 가셔서 한번 시승을 해보시고 구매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쯤 돼서 제가 드릴 말씀은 아닌데 한 가지 부탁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자, 질질 끄지 않고 바로 또 세 번째 차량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 차량은 조금 논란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밑밥을 깔고 시작하면은 일반적인 에에에가 아닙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아, 소나타 뭐 이런 거 기대도 하지 마십시오. 소나타인데, 아, 타임 타임 타임! 소나타인데 디엣지입니다. 자, 이 차량은 소나타 디엣지 디엠팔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사 년형 이천이십삼 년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약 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 점 영 Exclusive 차량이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디엠팔 이후 모델, 그러니까는 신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왜 이 차량을 세 번째로 넣었냐고 하면 뻔하지만 뻔하지가 않는 차종이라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중고차 유튜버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은 추천드리는 매물이 딱 끊기는 게 소나타 디엠팔에서 딱 끊깁니다. 디엣지까지 딱 안 와요. 제 채널에서도 디엣지라는 차량을 처음 보여드릴 만큼 중고차 시장에서는 아직까지 활성화가 많이 되지 않은 매물입니다. 신차로는 활성화가 많이 됐죠. 신차 가격이 삼천이백에서 삼천삼백 사이 정도 Exclusive 기준에서 형성이 돼 있어요. 중고차 시세로는 이천육백만 원에서 이천칠백만 원 정도면은 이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그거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금액이면 그랜저 사는 게 낫지 않아요?
그렇게 치면 아무것도 못 산다.
알겠습니다.
아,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만 원 정도면 중고차로 더 뉴 그랜저 아이지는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케이 세븐 프리미어 구매를 하실 수도 있고요. 케이 팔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내가 굳이 소나타를 사는데 이천육백, 칠백 주고 사야 되냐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실내를 보면 또 달라집니다. 한번 보실까요? 아, 보면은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mbient light 이쁘게 쫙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열면은 시거잭 들어가 있습니다. 수입차 신형 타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시거잭 없는 차가 엄청 많아요. 진짜 꼭 필요하거든, 시거잭은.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뭐 전후방 주차 감지 기능 버튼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파킹 들어가 있는데 후진을 하는 게 아니고 한번 볼 수 있게 카메라를 켜는 기능이에요. 주차 보조 기능. 계기판 이쁘게 쫙 넓게 되어 있고요. 주행 보조 기능, 그 다음에 차간 거리 조절 장치, 여기에 이제 전자 파킹이랑 파워 전동 트렁크 버튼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같은 거는 여기에 다 위로 올라가 있고요. walk-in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전에 디엠팔과 뭔가 알게 모르게 좀 많이 달라졌죠. 여기도 보시면은 터치식으로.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보시면은 세 개까지 올라가면 한 번 더 누르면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내려야 돼요, 또 세 번을. 요게 조금 단점이긴 합니다. 무튼간에 굉장히 공간감 넓고 잘 빠졌다. 메모리 시트도 있어요, 소나타인데. 저녁에 보면요, 이 소나타가 엄청 이쁩니다. 디엠팔은 약간 메기처럼 생겼지 않습니까? 요, 얘는 그랜저 지엠세븐 패밀리 라인처럼 이렇게 일자로 사이보그 로보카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쁘게 불이 들어온다. 우리 엄마가 계속 이 차 사달라고 하더라고. 왜냐면 어머니들은 이 소나타가 한 천만 원대면 사실 줄 압니다. 우리 엄마가 이 영상 볼지 모르겠지만 엄마야 비싸다. 취등록세하고 다 하면 한 삼천 정도 된다.
대표님, 뻔하지만 사람들이 잘 모르는 차는 또 없나요?
네. 아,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저기 뒤에 또 있어요. 그 아반떼 씨엔세븐 하이브리드라고 있습니다. 보통 아반떼라고 하면 씨엔세븐이든 뭐 에이디든 더 뉴 아반떼 에이디든 간에 전부 다 가솔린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씨엔세븐 하이브리드 모델이 가성비가 진짜 좋습니다. 제가 저번에 소개 살짝 해드렸는데 실제 오너분들이 댓글을 진짜 많이 남겨주셨어요. 연비 사기고 승차감 괜찮고 수리비 싸고, 만약에 이천 초반대로 내가 극강의 가성비 연비 이십 넘게 훨씬 넘게 나오는 차량을 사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씨엔세븐 하이브리드 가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지금 팰리세이드 디젤 모델이 있어요. 팰리세이드 디젤. 그게 또 이천 초중반대면 삽니다. 팰리세이드도 이제는 이천만 원대가 가능하니까 문의를 주세요. 문의를 문의를 주시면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에서 삼천만 원 넘지 않는 선에서 괜찮은 또 안 뻔한 중고차들을 세 가지, 말로는 다섯 가지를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중고차에 관한 재밌는 사실들, 꿀팁, 꿀매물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